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걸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때가 많으리라. 아멘. 사람은 자기가 귀하게 여기는 것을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아낌없이 씁니다. 때로 우리가 볼 때는 왜 등산을 가는가? 여러분, 우리나라에서요, 히말라야까지 등산 가려면 비행기 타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등산, 그게 등산 비용이 혼자서 못 가니까 셀파를 데리고 가야 됩니다. 셀파는 그 지역에 사는 이제 등산할 때 뭐 옆에 짐도 들어주고 같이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에베레스트 산에 등산에 올라가려고 하면 최소한도로 한 5천만 원 듭니다. 5천만 원. 근데 올라가다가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근데 왜 등산 갈까요? 왜 등산? 그게 다 생을 다 걸어요. 여러분, 한 걸음 걷는데 걸음 하나 옮기는 것이요 1분, 2분 걸려요. 숨이 차서 못 걸어요. 근데 왜 등산 갈까? 그게 그 사람들의 가치예요. 여기 안동 여기 물가에 가면요, 낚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 종일 낚시해요. 보면 고기 잡은 것도 별로 없어. 그게 가치예요.
정선에 가면 도박장이 있습니다. 그 도박장에 한 번 가면 보통 사람들이 거의 100만 원 씁니다. 하루에. 최소. 근데 거기 가면요, 복덕복덕해요. 집이 잘 샀냐? 그게 아니에요. 나중에 거기서 차도 다 팔아가지고요, 도박하다가 가족들 볼 수가 없어가지고요, 전부 거기서 돈 빌려가 다 하다가요, 오도 가도 못하고 거기서 있는 사람들도 또 그래 있다 그래요. 인생은요, 가치입니다. 가치. 자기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왕위를 버린 에드워드 왕자, 얼마 전에 죽었죠. 에드워드 왕자. 왕위를 버렸어요. 그게 가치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잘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믿음이란 절대 가치입니다. 앞으로 우리 인생이 만나야 될 가장 확실한 미래가 믿음의 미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 들어도 몰라요. 왜냐하면 설교 들을 때는 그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마귀가 싹 여러분이 머릿속에 지워버려요. 지워버리고 다른 거짓된 생각을 잡아넣어줘요. 그래서 여러분, 영생은요, 예수 믿는 내 가치가 그 어떤 것에도 뒤로 물러가지 않을 만큼 그게 최소입니다. 예배가 물러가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이거 붙들고 살지 않으면 안 돼요. 이거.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예배는 이미 상당한 기독교인들은 예배를 물러갔습니다. 이 예배가 왜 우리 예배 드리냐, 이것 좀 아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내놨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것은 그분을 높여드린 것밖에 없어요. 우리 공로로 천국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세상 가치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 세상 것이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에요. 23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우니라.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요, 부자는 자기의 최소한의 삶의 필요를 빼놓으면요, 정상적인 믿음의 삶을 내놔야 됩니다. 우리가 그걸 위해서 살아왔지 않습니까? 근데 부자는 이 부의 인생을 가치를 거는 거예요. 이게 인생 가치 전부예요. 부자는요, 돈 잘 쓰는 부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 부자들은요, 자기들의 삶은 생각보다 소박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돈 모아가는 거예요. 부자가 갖고 있는 그 물질의 가치가 천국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된다는 것은요, 내가 잘 되어서 내 몸집이 커지면요, 그만큼 믿음 생활이 어렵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뭔 기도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돈 없으면 다 해결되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진짜 예수 믿는 것은요, 부자가 하늘나라 들어가기 어려운 게 아니고 이 세상에 부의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을 하늘나라 들어가기 어렵다, 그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내가 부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 세상 가치의 삶을 두고 있으면요, 믿음이 잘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이 땅에 그것이 필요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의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합니다. 분명히 마태복음 6장 32절에 33절에 이것이 필요할 줄 주님 아신다는 거예요. 물질에 복을 준다고 약속하신 분이 구약의 하나님이셔요. 물질 세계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laughs> 아멘이 막 신나게 나오는데 맞습니다. 물질 세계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인데 왜 안 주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왜 다윗의 가정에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빼앗아가죠? 이 어쩔 수 없는 주님의 눈물이에요. 바른 부모는요, 자녀가 잘못하면요, 야단쳐요. 부모가 아주 멍청한 부모는요, 자녀가 잘못해서 야단 못 쳐. 정말입니다. 울면서 자녀를 때리는 거예요. 야단치는 거예요. 왜? 이거 안 고치면 인생 못 살아.
언제까지나 부모 품에 살겠습니까? 자기가 나가서 인생을 살아가야죠. 그럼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인생이 돼야 될까요? 어디 가더라도. 부모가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 성경은 하나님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뭐냐? 부모가 자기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징계하지 아니하면 진짜 부모가 아니란 거예요. 요즘 부모님들이요, 이거 바보예요, 바보. 딸 바보, 아들 바보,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키워놓으면요, 이 세상 살아가는 걸 배우면 부모도 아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도 알고 하나님도 알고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럼 이제 자기 인생을요, 잔소리에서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잔소리는요, 짜증만 나는 거예요. 발은 딱 서가지고 딱 이렇게 가리키면 알아듣잖아요. 잘 가리켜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담학을 가리키는데 이 상담학을 제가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이요. 이 상담학 공부를 해야 제가 또 가르칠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제가 무조건 가르칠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상담학은요, 상대의 눈높이를, 상대를 너무 잘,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옹알이 하는 애에게 엄마는요, 같이 옹알이에요. 옹, 그럼 엄마는 그래요. 인생은 그런 게 아니야. 이래 말하지 않고, 옹, 애가 옹알이 하면 엄마도 같이 옹알이 해줘요. 그럼 애가 그 엄마의 옹알이를 받고 막 방긋 웃고 이러잖아요. 그럼 잘하는 거예요. 그럼 조금 올라가면 거기에 맞게 말을 맞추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애도 옛날에는 내가 일방적으로 야단 맞췄어요. 뭐냐면 무조건 이렇게 하라 했는데 지금은 그거에 먹힌 나이가 아니에요. 작은 애는 이제 36이고 큰 애는 42인가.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얘기하면요, 자기들 논리를 딱딱 얘기를 해요. 그러면 윽박 지르는 시대가 아니고 이제는 대화할 시대, 대화. 근데 다 커버리면요, 자기 생각이 우리 뼈가 아교질에서 석회질로 바뀌듯이 생각이 굳어져 있어요. 이거 바꾸는 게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근데 어릴 때는요, 금방금방 바뀌어요. 가르치면 바뀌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부자는 하늘나라 들어가기가, 이것은 이 세상 부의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은 하늘나라 들어가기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의미에서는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 제목이에요. 이 세상에 보이는 가치 앞에 우리가 얼마나 매력적인, 세상 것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그게 아닙니다. 세상 것은 눈에 볼 때 얼마나 매력적인지 몰라요. 주님께서 우리에게요, 뭐 세상 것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마태복음 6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 섬기지 못한다. 하나님, 재물을 하나님 자리에 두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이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구약에는 인생들의 물질의 복을 주신다는 내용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구약 전체에 흐르는 것이 하나님이 땅의 복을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고 자손의 복을 주시고, 이게 구약이에요. 신약은 그런 복이 아닙니다. 신약의 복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차원이 높은 것은 차원이 낮은 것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하늘의 복이 있다는 것은 땅의 복은 기본이에요. 땅의 복. 그래서 내가 어제 설교할 때 미국의 교회들이요, 가난한 자에게 일주일분 식량을 그 교회마다 요일을 정해 있대요. 지역 교회들이 서로 돌아가면서 요일을 정해가지고 어떤 교회는 목요일 날, 어떤 교회는 금요일 날, 어떤 교회는 주일 날 가면 일주일분 식량을 주는 거예요. 아직도 미국이 그 교회들이 가난한 이웃을 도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 미국을 아직도 버리지 않는 것이죠. 물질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을 위해서 쓰기 위한 도구, 통로. 내 인생을 위한, 내 인생을 즐기기 위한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 이건 달라요. 물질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냐, 내 영광을 위한 도구냐, 이것이요, 믿음의 생활에 종교는 이상가치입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믿음은 우리 영혼의 가치거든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힘 빼기 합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요, 이 세상 힘을 빼셔요. 빼서 우리가 강인한 체질을 만드셔요. 여러분, 좋은 부모는요, 자녀가 부모를 의지하는 것을 빼요. 빼고 스스로 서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믿음 뭐냐면요, 나에 대한 자신감, 나 자신감과 이 세상을 의지하는 그걸 빼요. 빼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들어. 하나님만. 하나님만. 여러분, 이게 쉬운 겁니까? 쉽지 않아요. 이미 우리 안에는요, 가치가 형성 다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하나님께 현금 드릴 때 쉽게 드릴 수 없죠. 어떤 분이 현금 드리는 게 좀 증가하잖아요. 그럼 믿음이 자란 거예요. 그냥 드릴 수가 없어요. 교회 나온 지 한 주, 두 주밖에 안 되는데 11조 드리는 분이 있어요. 10년, 20년 돼도 못 드리는 분이 있어요. 절대로 못 드려요. 왜냐? 그게 신앙의 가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내가 주 앞에 드려서 우리 하나님이 내가 한 달 동안 살아갈 사람을 책임지신다. 그걸 체험하는 거예요. 드릴 때와 안 드릴 때를 비교하니까 이상한데 드리고 나니까 더 풍성하구나. 이걸 느끼는 거예요. 신비한 세계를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주 앞에 여러분의 시간과 예배를 드리고 나면요, 여러분이 한 달, 두 달을 계산해 보면요, 여러분의 삶은 절대로 손해가 아닙니다. 정확히 계산하면요, 이렇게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이제 우리는요, 뒤로 물러갈 핑계는 굉장히 많습니다. 약하면 안 됩니다. 뒤로 물러가면요, 멸망받고 침륜에 빠진다고 히브리서 10장에 나옵니다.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 뭐가 물러갑니까? 눈에 딱 보이는 건 예배입니다. 딱 기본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에게는 월요일이 없습니다. 왜? 마귀가 없거든요. 마귀가 이 월요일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맞죠? 마귀는 쉰 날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어제 저녁에 예배 끝나고 오늘 아침까지요, 마귀와 싸웠어요. 왜? 저는 이제 알아요. 이 가치관을 막, 마귀가 자기 가치관을 가지고 나를 막 조롱하는 거예요. 그럼 싸워야 돼. 예수 믿고 사는 막 부동산이 막 늘어나고 막 사업이 막 잘 되고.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려움 당하는 것은요, 하나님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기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이기는 겁니다. 믿음으로 여러분이 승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승리해야 됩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그러면 해결해 줘도 괜찮고 안 줘도 괜찮아요. 왜? 여러분, 믿음이 들어오면요, 하나님 우리 환경을 바꿔주셔도요, 너무 좋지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마음의 심령의 자원을 주셔요. 근데 저는 어느 쪽이 좋으냐? 심령의 자원 주는 쪽이 좋아요.
그렇게 막 초조해가지고 막 사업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막 직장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막 근데 마음에 에이크까지 건 뭐 담담하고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은요, 과거를 바라보고 오늘을 바라봐요. 믿음 있는 사람은 미래를 바라보고 오늘을 바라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미래를 바라볼 능력이 없어요. 현재 붙잡고 있는 이것밖에 없어요. 믿음의 사람은요, 미래를 바라보니까요, 인생이 쉽게 말하면 통이 큰 거예요. 여러분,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비행기에서 빌딩을 바라보면요, 성냥개비가 서 있어요. 그죠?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야 됩니다. 근데 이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전쟁이. 영적으로 전쟁이, 어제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아킵보, 빌레몬의 아들 아킵보는 그리스도의 병사다. 이 빌레몬서 1장 1절 2절 나옵니다. 우리와 함께 병사가 되었다. 빌레몬의 아들이 그리스도의 병사다. 그리스도의 병사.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눈 뜨면요, 여러분의 가족이 다 눈 떠요. 여러분 눈 감으면 가족들이 눈 다 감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6일 만에 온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며칠 만에 만들었어요? 그렇죠? 우리의 하루와 주님의 하루는 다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드리는 그 여러분의 삶의 시간을요, 주님께서 그 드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우리의 삶의 시간들을요, 하나님이 하루를 천년처럼 만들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가치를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 세상을 한번 걸어보십시오. 근데 누가 방해하느냐? 여러분 생각처럼 마귀가 쑥 방해에 들어왔어. 요한복음 13장 2절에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더라. 그러거든. 사단이 생각을 싹 넣으니까 이게 마귀가 넣은지 몰라. 뭐 자기 생각이요. 아, 예수님을 팔면은, 예수님을 은돈을 받고 팔면은, 예수님을 팔면 예수님께서 잡혀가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 아니냐. 그러면 막 로마 군인들 확 능력으로 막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침내 왕이 되셔서 우리는 한 자리 차지할 거다. 과연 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야, 예수님 고발해가지고 팔면 이보다 좋을 게 없겠다. 근데 예수님께서 맥없이 사형장에 끌려가니까요, 가려다가 그 받은 돈을 가지고 예수님 내놓으시오. 내 돈 가져왔어. 필요 없다고. 그 돈 너 가져가라. 그렇게 가져다가 그걸요 성전에 던져버리고 자살해 죽잖아요. 그럼 제가 어제 드린 말씀이죠. 어제 저녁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 가치를 붙잡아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인생은요 속지 않습니다. 마귀는 거짓말의 대부입니다. 여러분 좀 더 여러분을 위해서 시간 쓰려고 하지 말고요, 여러분의 삶의 가치를 주님께 꽂으십시오. 이 생에는요 절대 가치와 상대 가치밖에 없습니다. 절대 가치는 뭐냐? 반드시 당할 운명입니다. 반드시 당할 결과입니다. 그 죽음이에요. 죽음을 위한 준비는 기독교밖에 없어요. 성경만 이 죽음에 대한 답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만. 왜? 영생을 말하잖아요. 오래 사는 생명이 아닙니다. 지옥 가도 영원히 살아요. 영생이란 하나님의 생명의 질과 그 영광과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속지 맙시다. 제발. 속지 말자고요. 제가 오늘 얘기하잖아요. 어젯밤에 예배 끝나고 오늘 아침 이 눈 뜰 때까지 저는 영적 싸움을 했다니까요. 제가 매번 이기는 거 아닙니다. 질 때 있고 이길 때 있고. 그러나 분별되는 거예요. 야, 이거 요놈이 와서 날 속이는구나. 걱정 주고 불안도 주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넣어줘요. 이 예수 이름으로 이놈을, 이 어둠의 영들을 쫓아내야 되겠다. 자, 마지막으로 보십시다. 29절 내 이름을 위하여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여러 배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내 이름을 위하여. 여러분, 이 이름이라는 건 그분을 위해서 다른 모든 가치는요 다 뒤로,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이름을 위해서.
과거에 여러분의 이름이요, 여러분 자녀의 이름이고, 근데 그 이름을 위해서 이 가치를 버린 자란 것은 포기한다, 그게 아닙니다. 뒤로 미루는 겁니다. 요게 먼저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여러 배를 준다는 겁니다. 준다. 할렐루야. 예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여러분, 이 말이 중요한 말이에요. 영생을 상속한다는 말이 뭘까요?
구원받았다.
아, 예. 저 너무 단답형의 대답인데, 영생을 상속하리라. 영생을 준다 이러면 되는데 왜 상속하냐 이런 거예요. 상속이 언제 쓰는 겁니까? 전부 다 주는 것이 상속이에요. 맞죠? 부모가 자녀에게 줄 때 상속할 때 남기고 줘요? 아니요. 수인은 주머니가 없잖아요. 다 주는 거예요. 쉽게 우리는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받는 거예요. 어떻게 받는다고요?
다 받는다.
예. 그게 상속이에요, 상속. 하나님이 준다. 이 많이 있는데, 야, 요거, 이거 있지. 네 어느 거 줄까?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하나만 골라. 이래 주는 게 아니란 거예요. 하나님은 다 준다, 다. 이게 상속이에요, 상속. 근데 여러 배를 받고 이 말은요, 예수 믿고 살면은 이 천국의 영광을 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요, 내가 이 땅에서 누려요. 느껴요, 느껴. 느끼게 만드셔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된 사람이요, 조금인 나중되는 거예요. 지금 열심히 우리 교회 30년 신앙 달려왔는데요, 나중된 사람이 분명히 나옵니다. 한참 나중돼가지고, 그리고 나중됐는데 열심히 앞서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요, 믿음에는 뒤로 처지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믿음에 처지면 큰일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이요, 이 아침